일단 초반에는 만만치 않다고 생각했고요. 제가 우변을 넘어가면서 집이 좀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또 제가 엷은 곳이 많아서 계속 알 수 없던 승부였던 것 같고요. 마지막에 다 정리되고 나서 승리를 좀 확신했던 것 같아요. 좀 깔끔하게 정리하지 못한 거에 대한 좀 후회했던 것 같고요. 바둑이 좀 생각보다 너무 어렵고 미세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. 중앙에 제가 뛰어나가면서 좀 백집을 부쉈을 때는 그때는 조금이라도 이기지 않았나 생각했어요. 일단 얼마 전까지 같은 팀원으로 계속 같이 힘을 합쳐서 또 시합했었는데요. 또 내일 또 적으로 만나서 승부하게 되는데 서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승부 해보고 싶어요. 네. 일단은 다음 판까지 한번 이겨보는 게 목표입니다. 네. 항상 너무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있는 힘껏 최선을 다해서 둬서 꼭 좋은 바둑을 두겠습니다.